오늘 저희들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21장 4절에서 9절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21장 4절에서 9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했습니다. 광야에서 죽게 됐다고, 식물도 물도 없다고 원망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불뱀을 그들 중에 보내서 물게 하십니다. 원망과 불평은 뱀을 불러들입니다. 뱀은 우리를 물어서 몸에 독이 퍼지게 합니다. 다시 말해서 원망과 불평은 우리의 몸과 마음과 영에 치명적인 독이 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뱀에 물려 독이 퍼져 죽게 되자 비로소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사람은 얻어맞아야 회개하게 됩니다. 그러나 뒤늦게라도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구원의 은총을 다시 베풀어 주시는 겁니다. 회개하는 순간부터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게 됩니다. 끝까지 고집 부리는 것처럼 어리석은 일이 없습니다. 여러분, 빨리 회개하시고 돌이키시면 됩니다. 끝까지 고집을 부려서 더 깊은 죄악과 저주에 빠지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놋뱀을 쳐다본 즉 살더라. 여러분, 놋뱀을 쳐다보면 삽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 다시 사는 거예요. 민수기 21장 8절에서 9절입니다. 제가 봉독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 즉 모두 살더라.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놋으로 뱀을 만들어서 장대 위에 달라고 말씀하십니다. 모세는 놋을 녹여서 불뱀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 놋뱀을 쳐다보라고 말했습니다. 모세의 말에 순종해서 놋뱀을 쳐다본 사람은 해독이 되어 살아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쳐다본 사람이 사는 거예요. 순종한 사람이 사는 겁니다. 그러나 아무리 놋뱀이 있어도 끝까지 순종하지 않으면, 땅만 쳐다보고 원망하면, 불평하면 그 사람은 결국 독이 퍼져 죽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하라는 것은 하고 하지 말라는 것은 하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날 많은 신앙인들이 잘 걸리는 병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불순종의 병입니다. 이 병은 눈에는 안 보이지만 병 중에서도 가장 심각한 병입니다. 가정에서 자녀들이 부모에게 순종하면 살지만 불순종하면 불행해집니다. 학교에서 학생이 선생님에게 불순종하면 당연히 공부를 잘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교회에 나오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지, 불순종하는 사람은 구제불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교만과 완악함이 다 깨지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그런 인생을, 그런 값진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우시고 축복하옵소서. 우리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의 교만과 완악함이 깨지고 정말 하나님 앞에 순종할 때 우리에게는 축복의 길이 열리게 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나가면, 하나님 앞에 순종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대로 은총을 베풀어 주십니다. 여호사밧 왕은, 이 유다의 여호사밧 왕은 모압과 암몬의 연합군이 유다를 쳐들어왔을 때 역대하 20장 12절에 보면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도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이렇게 기도합니다. 유다는 모압과 암몬의 연합군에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냥 쳐들어오면 망하게 생긴 겁니다. 자신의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이 유다의 힘으로 어쩔 수 없으니까 하나님 앞에 더욱더 하나님께 매달리며 기도합니다. 우리는 대적할 능력도 없고 어떻게 할 줄도 모르고 오직 주만 바라봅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작전을 세우시고 복병을 두어 암몬과 모압의 연합군을 치게 하셔서 유다 백성은 전쟁에서 큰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또한 유다의 13대 왕이었던 히스기야 왕은 자신이 병들어 죽게 되었을 때 이사야서 38장 14절 이하에 보면 이렇게 기도합니다. 나는 제비같이 학같이 지저귀는 비둘기같이 슬피 울며 내 눈이 쇠하도록 여호와를 앙망하여 내가 압제를 받사오니 나의 중보가 되옵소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본다 기도합니다. 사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의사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병들어 죽어가면서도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바라봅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죽을 병에서 살려주시고 생명을 15년 동안 연장시켜 주십니다. 그것뿐만입니까? 히스기야가 재위하는 기간 동안 이스라엘을 강하게 하시고 외세 침입으로부터 지켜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최고 최선의 길입니다. 이렇게 믿음으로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바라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어느 젊은이가 골동품 가게에 취직을 했습니다. 골동품 가게는 진짜와 가짜를 구분하는 것이 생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젊은이는 처음부터 가짜를 가려내는 법을 배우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주인은 가짜를 골라내는 법을 가르쳐주지 않고 6개월 동안 진품만 잔뜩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던 어느 날 주인은 가짜를 하나 가져와서 이 점원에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점원은 그것을 보자마자 가짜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진짜만 보다 보니까 가짜를 쉽게 알게 된 겁니다. 여러분, 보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내 눈앞에 무엇이 있느냐, 무엇을 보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학생의 눈에는 항상 책이 보여야 아무래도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습니다. 교사의 눈에는 제자가 보여야 되고, 의사의 눈에는 환자가 보여야 되고, 목사의 눈에는 성도가 보이고, 기업가의 눈에는 근로자가 보여야 합니다. 또한 정치가의 눈에는 국가의 장래가, 어머니의 눈에는 가정의 행복이 보여야 합니다. 우리가 올바로 보기만 하면 우리는 바른 길을 갈 수가 있고 성공하고 승리하는 행복한 인생을 살 수가 있습니다. 성경에는 특히 성도들이 보아야 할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도는 무엇보다 주의 얼굴을 바라봐야 합니다. 주의 긍휼하심을 바라봐야 합니다. 위의 것을 바라봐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상 주실 것을 바라봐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합니다. 하나님의 날이 임하실 것을 바라보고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 땅의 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것을 바라봐야 합니다. 올바른 것을 보면 올바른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믿음의 눈을 뜨고 보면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는 겁니다. 사람은 보는 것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집니다. 시편 119편 37절에 보면 시편 기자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내 눈을 돌이켜 허탄한 것을 보지 말게 하시고 주의 길에서 나를 살아가게 하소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여러분, 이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주의 길을 따라 걸어가는 게 중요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느냐 중요하죠. 성공하려는 사람은 성공을 바라봐야 하고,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는 사람은 행복을 바라봐야 하고, 특별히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을 바라보는 사람들 아닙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축복을 바라볼 때 우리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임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섭리하심을 바라보고 힘들고 어려워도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해 나갈 때 우리는 마침내 진리 가운데 거하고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원수의 목전에서도 상을 베풀어 주시는 형통한 삶을, 복된 삶을 살 수가 있는 줄 믿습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에 보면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무엇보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합니다. 그러면 절망과 고통, 어려움과 싸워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는 예수를 바라보면 승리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죽으셨지만, 십자가에서 죽으셨지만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살아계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어떤 순간도 이것을 잊지 않고 불평하지 않고 오히려 감사하고 희망을 가지고 살면 우리도 놀라운 기적들을 또 하나님 베풀어 주신 축복들을 예비해 놓으신 복들을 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늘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위의 것을 바라보시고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 안에 있는 이 부정적인 눈들을 주님 정결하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부정적인 것 또 원망과 불평의 입술을 내뿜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 베풀으신 그 은혜를 생각하면서 늘 여호와 하나님만 앙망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제일주의로 살게 하시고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가 위의 것을 바라보게 하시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바라보고 우리의 구원을 바라보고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그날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땅을 바라보고 살다가 불뱀에 물려 죽는 자들이 아니라 위기 가운데 있다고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바라보며 승리할 수 있는, 그분 안에서 희망과 소망을 갖는 저희들 되어줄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함께 하실 줄 믿사옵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